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집입니다. 네, 오늘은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극복을 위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약과 좋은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내 마음이 지옥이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반대로 내 마음의 토양이 건강하다면 아무리 나쁜 것들이 나를 건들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한 의미에서 오늘은 매우 중요한 시간이니까요. 여러분들과 차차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시간이 필요해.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이게 다양한 매체에서 스트레스성 공황장애, 스트레스성 불안장애, 강박장애 이런 걸 들어보셨을 건데요. 사실은 따로 스트레스성이라는 질환명은 없습니다. 그냥 공황장애, 강박장애, 불안장애 이런 식으로 나눠지지. 왜냐? 우리가 안고 있는 이 정신건강 질환 자체가 기본적으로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이라는 것을 깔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따로 이렇게 하진 않는데요. 스트레스성 이렇게 질환명이 들어가게 되면 오해하기가 쉬워요. 마치 특정한 어떤 사건과 일시적인 어떠한 이벤트로 인해서 이게 질환이 발생한 것 같아요. 그러면 환우분들은 나는 평생 괜찮았던 사람인데 그 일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일시적으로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그 하나의 사건이 엄청나게 나라는 사람의 심리 기반을 흔들 만한 엄청난 사건이면 가능합니다만, 그거는 세월호격의 엄청난 사건이어야지 가능할까 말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오해 자체를 하지 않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질환은 우리가 자라온 성장기의 기본적인 밑바탕을 두고요. 그 뒤에 내가 살아오면서 겪는 여러 가지 사건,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예상치 못한 일들의 연속에서 우리가 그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 내가 나를 제대로 대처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곪고 곪아서 결국은 팡 하고 터지게 된 것입니다.
아시겠죠? 결국은 장기적으로 쌓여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진 것이라는 말이죠. 자, 장기적으로 쌓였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치료를 함에 있어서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게 사실은 매우 중요한 맥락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치료를 위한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극복을 하지 않으면 금세 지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난 어떻게 오랫동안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한 만큼 나에게는 충분히 시간이 필요하다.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셔도 돼요. 나에게 충분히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 하나만 기억해도 오늘 다른 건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지 않으면 계속 하루하루 하루하루 내 상황을 보게 돼요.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어야 되지? 언제 나는 낫지? 계속 내가 나를 쪼으는 상황이 됩니다. 이러면 금방 지치고 스트레스를 계속 받게 되고 사람이 우울해지고요. 불안해지고 악순환이 됩니다. 결국은 낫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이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이게 결국은 계속 나를 머물게 하고 이러다 보면 장기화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나에게는 시간이 필요하다. 잊지 맙시다. 그리고 양심 있으면 나를 그렇게 괴롭혔다면 제발 서두르지 맙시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일희일비 하지 말자. 하나의 일에 기뻐하고 하나의 일에 슬퍼하지 말자. 여러분, 소고 폭발 기억하시죠? 바로 앞에 강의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너울이 있다 했습니다. 처음에는 너울이 큽니다. 엄청 커요. 좋았다 나빴다 너울이 크다 보니 좋을 때는 확 좋은데 나쁠 때는 확 나빠요. 그래서 감을 잡을 수 없어요. 이거 좋아지는 건가 나빠지는 건가. 그 기간이 있어요. 근데 그 기간만 지나온다면 너울이 서서히 작아집니다. 너울이 서서히 작아지니까 우리는 그 기간을 버틸 수 있어야 돼. 그 기간을 어떻게 버틴다? 나에게는, 그죠? 나에게는 치료를 위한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다는 이 생각이 있어야 버틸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극복을 하는 데 있어서 성공하는 경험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패할 때 나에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왜냐? 처음에는 실패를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죠. 실패를 했다면 다음에는 어떻게 직면과 대처를 하면 좋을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극복을 하다 보면 울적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참지 마세요. 그동안 나를 위해서 참고 나에게 모질게 되는데 이제 나를 위해 울어도 됩니다. 때론 우는 것도 용기입니다. 나를 위해서 마음의 슬픔을 울면서 털어내고 그리고 다시 나에게 말해주세요. 할 수 있어. 원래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야. 내 머리는 기억하고 있어. 신경가소성 잊지 않았지? 계속 꾸준히 해봅시다. 자, 정주영 회장의 말이죠. 이봐 해봤어? 포기하지 맙시다. 계속하면 이룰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남과 비교하지 말자. 사실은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마음의 감기는 사실 개인만의 과제입니다. 우리가 자라오면서 그런 환경적인 영향, 그 다음에 나에게 있었던 일들, 그 다음에 내가 그 당시 당시마다 선택했던 것들, 그리고 나에게 했던 태도, 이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 마음의 감기가 왔는데요. 이거를 내가 타인과 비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말이죠. 그죠? 이거는 개인만의 과제입니다. 자신만이 해결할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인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 그죠? 자, 근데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뭐든지 다 비교를 해요. 이거는 개인의 성향이 그대로 반영된 겁니다. 잘못된 인정욕구와 자신감, 자존감 하락이 자신을 못난 사람으로 보도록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공황장애가 있든 불안장애가 있든 정신질환이 있는 것과 상관없이 내가 어떤 환경에서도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 내가 만족하지 못했다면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치료를 하는 이 기간에 이것도 한번 치료를 본인이 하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자존감을 좀 올리고 자신감을 좀 올리고 나는 지금 상태로도 충분하다고 나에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자기 대화를 많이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온나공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온나공 게시물만 보면 다들 불화를 겪지 않는 사람인 것 같다. 나만 힘든 것 같다 라고 얘기하시지만 사실은 뒤에는 저한테 설레발 다 칩니다. 앞에서 여러분들이 게시글 볼 때 와, 저 사람은 불안한 사람이 맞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뒤에서 보면 힘들 때 저한테 엄청 카톡 보내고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다 각자 힘듦을 안고 지냅니다. 여기서 두 분류로 나눕니다. 뭐죠? 힘듦을 받아들이고 극복을 위해 담대하게 나아가는 유형. 이런 분들은 장기적으로도 이게 치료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중간에 흔들리고 노을이 와도 이겨낼 수 있어요. 하지만 두 번째 사례, 애초에 패배주의에 빠져있는 분들, 이분들은 옛날부터 그랬어요. 비관적이고. 이런 분들은 오래 가지 못해요.
일희일비하는 거죠. 좀 좋아지면 기뻐하고 좀 나빠지면 훅 가라앉고, 이 태도가 잘못된 겁니다. 좋든 나쁘든 나를 응원해 줄 수 있는 태도, 그러한 태도를 가지려고 노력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느 쪽으로 여러분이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극복의 기간은 현저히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택하겠습니까? 자, 공존질환에 당황하지 말자. 불안한 사람은 우울할 수 있고 우울한 사람은 불안할 수 있다. 불안한 사람은 불안이 지속되니 당연히 우울하고, 우울한 사람은 우울한 삶이 자신의 삶이 지속될까봐 불안합니다. 이거를 뭐라 하냐, 공존질환이라고 합니다. 정신질환을 분류하는 심리학 쪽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는 이러한 것은 공존한다라고 애초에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불안한데 우울해서 걱정하고, 내가 우울한데 불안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근데 환우분들이 이래요. 불안을 가지고 있는데 우울한 기분이 들면 내가 우울증이 걸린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우울증은 세계 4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4대 질환이라는 말은 그만큼 우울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이죠. 마치 나만 희귀병에 걸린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설레발은 no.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부분 이해합니다. 매스컴에서 우울증으로 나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그게 공인이고 뉴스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극적으로 받아들이는데, 그래서 마치 우울증에 걸리면 나쁜 선택을 하는 것처럼 이상의 자리를 잡혀가고 있어요. 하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우울증을 앓고 있으면서 나쁜 선택을 하는 사람보다 우울증을 앓고 있지 않지만 나쁜 선택을 하는 사람의 비율은 훨씬 더 높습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이 충격적인 사건을 겪거나 갑자기 자기가 살고 있는 환경에 급격한 변화가 있겠죠. 그럴 때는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요. 자기가 아픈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덜합니다. 이러한 나쁜 인식이 생긴 이유가 뭐? 자극적인 것을 보도하는 매스컴 때문이에요. 너무 걱정하지 맙시다. 우울증이라고 다 같은 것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TV나 유명인들 이렇게 보면 그 사람들 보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은 그 사람과 태어난 환경 자체가 다 달라요.
대부분의 모든 것이 다릅니다. 부모도 다르고요, 친구도 다르고요, 자라온 학교도 다르고요, 모든 환경이 다 달라요. 성격, 기본적인 생김새, 그죠? 근데 마음의 감기를 앓고 있다는 하나의 사실만으로 엮는 것은 인지적 오류가 아닐까요? 그렇죠. 이거는 마치 옆집에 사는 아저씨가 무좀인데 나도 무좀에 걸리면 어떡하지와 같은 개념입니다. 터무니없다는 사실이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제목 강박 불안 공황. 앞에서 말했던 똑같아요. 공존질환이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여러분들이 불안장애 앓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기간이 지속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새로운 걱정이 생기겠죠. 이러다가 평생 내가 겪는 거 아닐까? 그래서 내가 내 삶이 불행해지는 게 아닐까? 불행해지면 내가 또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 하루 종일 생각이 나요. 강박적으로 나를 힘들게 합니다. 강박적으로. 그죠? 이거는 불안 지속되다 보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런 공존질환은. 그럼 여기서 우리는 아, 내가 지금 많이 불안해서 이렇게 힘들어서 그렇구나, 나를 더 안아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나 강박장애까지 생긴 거 아니야? 어떻게? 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파생되어 생기는 질환 같은 경우는요, 객관화만 잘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박이나 불안장애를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공황도 겪겠죠. 강박이나 불안장애를 가지고 있으면 심신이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요. 그러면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신경전달 물질들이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공황을 겪겠죠? 이것은 근데 심각하지 않아요. 공황장애가 문제지. 공황장애가. 같이 이렇게 병행이 되면 힘들지만, 내가 걱정이 되고 불안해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 반응이 순간적으로 일어나서 내가 그걸로 인해서 신체적 반응이 일어나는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나타난다면 그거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기대하지 말자. 자, 두 가지 의미로 기대하지 말자입니다. 첫 번째, 내일 좋아질 것이라고 기대를 하지 말자. 내일 좋아질 것이라고. 이거는 너무 억지 긍정이에요. 억지 긍정. 우리가 극복에 목을 메고 있을수록 조급해지는 거예요. 내일 괜찮아질 거야? 이것도 사실 조급함의 결과입니다. 지금 아까 얘기했죠. 우리에겐 시간이 필요하다고. 근데 빨리 좋아지고 싶은 마음에 억지 긍정을 해버리는 거야. 근데 내일 괜찮지 않으면 실망하게 되는 거야.
실망하기 쉽다가 뭐죠? 쉽다, 쉽다. 오타가 났네요. 실망하기 쉽다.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이 매우 중요한 것이 마음의 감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치료기간이 아까 길다고 했죠. 금방 포기하게 되고 불행한 삶으로 빠지기 쉬워요. 너무 너무 이 기간을 짧게 보고 억지로 계속 이어가다 보면 나중에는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고 포기를 해버려. 그렇게 살아요. 그리고 인터넷이 오만 곳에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다녀요. 절대 낫지 않는다. 평생 가야 된다. 평생 괴롭다. 하면서 잘하고 있는 사람들도 자꾸 포기하게 만들도록 그런 에너지 뱀파이어가 됩니다. 알겠죠? 시간이 필요해요. 오늘 계속 강조합니다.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유를 가지십시다. 내 마음과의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한 지금 단계예요. 그렇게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내가 좋아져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즉, 언제 좋아지지 생각하지 않고 나와의 대화를 이어가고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좋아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느새 나는 좋아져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의미에서의 기대하지 말자는 주변인들의 지지를 기대하지 말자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참 안타까운 건데요. 저도 참 이러한 부분 때문에 힘들었는데, 우리는 증상들이 주관적인 증상이 주관. 나만 느끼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타인이 눈치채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만큼 내가 아파도 타인이 나의 고통을 공감해주기가 쉽지 않죠. 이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린 그대로 이 상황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안타깝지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게 나를 위한 겁니다. 근데 또 이것을 가지고 나만 이렇게 힘들어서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 나는 불행해, 이러한 세상을 한탄한 과지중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비운의 주인공으로 나를 만들지 맙시다. 나는 성공을 할 아주 멋진 영화 속 주인공이라 생각을 하세요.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낼 주인공이다. 마음의 감기는 개인의 과제입니다. 이거는 스스로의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지, 가끔 그냥 누군가를 만나서 가끔 조금의 위로와 그냥 조금의 좋은 시간을 가지면서 함께 내가 누군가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꼭 누군가 나를 무조건 지지해야 되고 무조건 나를 위로해야 되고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알겠죠? 이해해주지 못한다고 떼쓰면 그것은 어리석음이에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이해를 해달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상대방을 오히려 힘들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생각을 가지면 오히려 주변인들 또한 힘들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사실 중요하거든요. 주변인들 힘들게 하면 주변인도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대한 태도가 바뀝니다. 그럼 난 또 그거 가지고 실망을 해요. 그죠? 내가 기대하고 실망해놓고 주변인들 비난하는 거예요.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근데 이거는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분명히 힘들고 외로운 것 이해해요. 하지만 앞서 얘기했던 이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자기 대화를 많이 합시다. 자기 대화. 제가 앞선 강의에서 프레임을 이용해서 내면 아이와 대화하는 법을 설명했죠. 자주 대화하세요. 아니면 마음일기라도 꾸준히 쓰세요. 자, 흔들리고 좌절이 나를 감쌀 때 가슴에 손을 얹고 이야기합시다. 힘들지. 쉬어가도 괜찮아. 결국 넌 해낼 거야. 괜찮아. 다 괜찮아. 라고 해줍시다. 자, 마지막입니다. 그런 날은 누구나 있다. 여러분이 불안을 겪지 않을 때도 예전에 그런 날 있지 않았나요? 아무것도 되지 않고 모든 것이 꼬이는 날. 이럴 때는 굳이 답을 내릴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벌어졌고 그냥 흘려보내고 어쩔 수 없는 거지 라고. 그리고 지나가는 구름이라고 믿읍시다. 때론 어쩔 수 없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 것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잠시 내려놓고 잠을 잔다든지 음악을 듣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쉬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지금 힘든 감정은 어떻게 해도 금방 지나가지 않을 겁니다. 그저 지나가겠거니 생각하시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으려 하고 잠을 자든지 그냥 맛있는 걸 먹든지 그냥 흘려보낼 수 있도록 생각도 하지 말고 있는 것도 때론 필요합니다. 너무 극복을 하려고 애쓰는 것도 나를 지치게 합니다. 가끔은 쉬어가야지 우리가 괜찮은 날도 있습니다. 그래요. 저도 그런 날들이 수없이 있었습니다. 상태가 분명히 좋았는데 오늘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는 것 같은 날. 그런 날은 정말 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지나오고 지나오고 흔들리면서도 나를 붙잡으면서 앞으로 나아가다 보니 어느새 저는 마음 집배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음 집배원이 되어서 많은 환우분들을 만났고 그들이 흔들리는 모습을 수없이 봤습니다. 하지만 흔들림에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갔고 우리가 말했던 그런 날들을 지나 좌절도 하고 다시 힘도 얻고 그렇게 꾸준히 나아갔습니다. 결국 수많은 이들이 극복이라는 단계에 이르렀고 지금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이 갔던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그들과 같이 극복을 하는 하나의 단계를 거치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은 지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런 날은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웃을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즐겁고 내가 어떻게 하면 기쁠지를 생각하고 그거에 집중하는 것이 그 어떤 치료보다 분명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